야,
아니 때리지마 맥크리.
핵 왜 쓰냐?
아예 맥크리 저건 죽일래.
나랑 게임하고 싶어서? 그래? 그럼 실력으로 올라와야지.
아니,
어? 핵을 왜 써?
포탑을 지으니까 때리지 못하네.
야, 머리에 화살 박혔다.
아니.
야, 머리에 화살 박혔어, 니. <laughs> 쟤, 여기 순간이동하고 있네.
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
야, 느려져라. <laughs>
<laughs> 순간이동기 탄데 낙사시켰어요.
와. 아, 감사합니다. 아우, 도와주시네.
음. 자, 이걸
명훈님, 이거 잠깐만 방해하지 마봐요. 이거 멸- 자존심 걸고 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망치전, 망치전 고고. 아, 존나 귀여워. 화이팅! 안 돼! 아, 반칙이야. 야, 시켜줄게, 시켜줄게. 시켜줄게.
아.
<laughs>